이제 조국 수사를 이렇게 크게 펼칠 게 아닌데 이제 너무 조국 수사를 너무 많이 뛰 너무 많이 이렇게 공격을 했지 검찰을.
예. 예.
그래서 검찰하고 이렇게 싸움이 된 거지.
음.
제가 가만히 있었으면 조국 그냥 정경심도 그냥 좀 가만히 있고 좀 이렇게 어 그냥 이렇게 구속 안 되고 좀 이렇게 넘어갈 수 있었거든.
음. 음. 네.
그 조용히만 좀 넘어가면 그럴 그렇게 하려고 <laughs> 했는데
음음. 음.
그렇게 그렇게 해도 충분히 할 걸 너무 키웠지.
음.
김어준하고 뭐 너무 방송에서 너무 상대방을 이제 적대시해야지 이제 이게 프로그램 보는 사람도 많고 이제 이렇게 되니까. 그때는 우리가 좌파였잖아. 좌파의 선봉장이었잖아.
<laughs>
문재인, 윤석열 몰라?
그렇지, 알지.
응.
음.
근데 다 우리 응원했잖아. 우리 진짜 목숨 걸고 진짜 박근혜 그 수사하고 했는데.
음. 음음. 음음.
근데 뭐 지금은 또 이제 우리가 또 조국 수사했다고.
음음.
그런데 이제 조국 수사를 이렇게 크게 펼칠 게 아닌데 이제 너무 조국 수사를 너무 많이 뛰 너무 많이 이렇게 공격을 했지 검찰을.
예. 예.
그래서 검찰하고 이렇게 싸움이 된 거지.
음.
제가 가만히 있었으면 조국 그냥 정경심도 그냥 좀 가만히 있고 좀 이렇게 어 그냥 이렇게 구속 안 되고 좀 이렇게 넘어갈 수 있었거든.
음. 음. 네.
그 조용히만 좀 넘어가면 그럴 그렇게 하려고 <laughs> 했는데
음음. 음.
그렇게 그렇게 해도 충분히 할 걸 너무 키웠지.
음.
김어준하고 뭐 너무 방송에서 너무 상대방을 이제 적대시해야지 이제 이게 프로그램 보는 사람도 많고 이제 이렇게 되니까.